올영에서 절대 볼 수 없는 쿠팡 신박 뷰티템 세 가지. 첫 번째, 바세린 스틱.
틱톡 보니까 이런 스틱형 바세린이 있길래 저도 한번 사봤거든요. 이렇게 딱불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돌려 쓰는 건데 얼굴은 물론이고 입술이나 팔꿈치 어디든 발라도 끈적임이 아예 없어가지고 이렇게 바르고 닫아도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고 손에 안 묻히고 바세린만의 극강 보습을 끈적임 없이 느끼고 싶은 분들은 완전 강추해요.
두 번째, 유세린 바디로션.
유세린이 아이크림으로 진짜 오랫동안 유명하잖아요. 근데 쿠팡에서 유세린 바디로션이 있길래 당장 구매해봤거든요. 바르면서 되게 꾸덕하게 발려요. 이 안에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가지고 극강의 보습력을 이렇게 보여주는 느낌? 완전 차이 보이세요? 근데 끈적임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샤워한 다음에 이렇게 바르면서 얼굴까지 그냥 다 바르거든요. 세 번째, 비타민E 크림. 제가 나이가 서른이 넘다 보니까 이제 피부 노화에 비타민 E가 굉장히 좋다고 해서 당장 사봤거든요. 이 안에 비타민 E가 만 이천 아이유가 함유되어 있대요. 이게 엄청 꾸덕꾸덕해서 이렇게 해도 흘러내리는 게 없고 조금만 발라도 피부에 두껍게 발리기 때문에 겨울철에 악건성분들한테 특히 추천드리거든요. 참고로 저는 두 달 정도 발랐는데 피부에 트러블 한 번도 안 났어요.
merryview 구독하시고 더 많은 뷰티 꿀팁 얻으세요.